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우울하고 또 침체에 빠지기 쉬운데 프로그램을 통하여 아, 참여한 분들에게 기쁨도 주고 활력도 주고 또 바람도 쐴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됐고, 당진 왜목마을에서 출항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세계 일주에 성공하는 김승진 선장을 알리기 위해서 이 행사를 시작했어요. 성공하기까지 해수부라든가 충남도, 그다음에 당진시의 협조로 이렇게 무사히 했고, 그리고 어, 불현듯이라는 봉사단을 구성해서 음식도 제공해줬고, 왜목이 더 활성화돼서 어, 다른 데보다 어, 더 찾아오고 싶은 그런 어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바다에서 상어가 나오는 느낌이 났어요. 저기 멀리 가는 느낌이었어요.
당진시에서 정부 국민지원금 지급에서 제외된 시민에게 상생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올 유월 삼십일 기준 주소지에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방문 신청하면 되는데요. 신청 기간이 길지 않으니까요. 유의하셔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당진사랑 상품권 할인 구매 한도를 백만 원으로 확대합니다. 상품권을 구매하면 구매 금액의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지역 상품권 구매하시고 할인 혜택까지 누리시기 바랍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십일월 전집 대출을 진행합니다. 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대출 서비스를 신청하고 직접 방문 대출하면 되는데요. 도서관별로 대출 전집이 다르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 시집 출판 기념음악회를 개최합니다. 공연은 시집에 수록된 대표시를 오케스트라 선율에 맞추어 낭송하는 음악회인데요. 아름다운 오케스트라와 합창의 울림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십사 회 시문 상록문화제 온라인 행사가 개최됩니다. 시문 상록문화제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온라인 퀴즈대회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참가자들에게 시문 캐릭터 기념품이 제공될 예정이니까요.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